안녕하십니까. 경북권 소식입니다. 안동댐 상류 낙동강에서 올해도 어김없이 왜가리와 물고기 떼죽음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저희 안동MBC 취재팀이 폐사 현장을 거슬러 올라가면서 낙동강가의 모래를 파봤더니 시꺼먼 폐찌꺼기들로 가득했는데요.
대구환경청은 지난해 떼죽음의 원인을 자연 폐사라고 결론냈지만 환경단체는 여전히 상류에 있는 영풍 석포제련소를 의심하고 있습니다. 엄지원 기자입니다.
죽은 새의 사체 수십 구가 쌓여 있습니다. 환경단체가 안동댐 상류인 와룡면 오천리 철새 군락지에서 수거한 왜가리 폐사체입니다. 최근 일주일간 환경단체가 확인한 폐사체만 지난해 두 배 수준인 백오십 마리에 달하고 물고기 떼죽음도 여전히 목격되고 있습니다. 대구환경청이 폐사 원인을 개체 간 경쟁으로 인한 자연 폐사로 결론 낸 지 일 년 만에 또다시 떼죽음 사태가 반복됐습니다.
왜 철새들이 몰살이 됐는지를 즉시 규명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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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명하라!
직접 폐사 현장을 거슬러 올라가 봤습니다. 낙동강 모래사장 위로 검은 찌꺼기들이 떠밀려와 있습니다. 여기저기 덩어리져 엉겨붙어 있습니다. 이곳은 지금 악취가 진동하고 있는데요. 낙동강 강변에 쌓여있는 모래를 조금만 걷어보면 금세 검푸른 폐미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파는 족족 드러나는 정체불명의 폐 찌꺼기들. 환경단체들은 낙동강 최상류에 있는 영풍 석포제련소로부터 흘러내려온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폐미가 영풍 석포 제련소부터 이렇게 내려왔다고 추론을 하는데, 이 물질에 접촉된다 그러면은 물고기와 그리고 물고기를 먹은 철새들이 살아날 수가 없어요. 중금속과 독극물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환경단체는 인근 군락지와 비교해서도 안동댐 왜가리의 폐사율이 유독 높다며 해마다 반복되는 왜가리와 물고기 폐사에 대해 철저한 재조사를 촉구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엄지연입니다.
보육원 아동들은 만 열여덟 살이 되면 정부에서 나오는 자립금 오백만 원을 들고 보육원을 나와야 합니다. 하지만 이 돈으로 자립하기란 쉽지 않은데요.
보육원 출신을 직원으로 채용해서 자립을 돕는 사회적 기업가가 있습니다. 이 기업가도 보육원 출신인데요. 이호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보육원을 퇴소한 보호종료 청년들에게 자립 프로그램과 안정적인 일자리를 제공하는 사회적 기업 브라더스 키퍼. 이천십팔 년 창업한 이 업체는 김성민 대표 등 직원 아홉 명 중 여덟 명이 보육원 출신으로 김 대표도 안동 경안 신육원을 나왔습니다.
예, 저도 세 살에 보육원에 입소를 했고요. 어, 저희 이름과 주민번호를 모두 보육원에서 만들어줬거든요. 보육원에서의 삶도 정말 힘들고 어려웠는데요. 제일 힘들고 두려웠던 순간이 바로 보육원을 퇴소한 날을 기다리는 게 제일 두려웠던 것 같아요.
보육원을 퇴소한 청년들에게는 오백만 원의 정착 지원금이 지급되고 있지만 이 돈으로는 사회에 적응하지 못해 많은 어려움을 겪습니다.
아이들한테 오백만 원 주고 너네는 나가서 살려고 하라고 하는 겁니다. 솔직히 오백만 원 지금 방을 구할 수도 없고 오백만 원 살 수도 없습니다.
보육원 퇴소 후 비영리 단체에서 일하던 김 대표도 후원보다 자립만이 이들을 살릴 수 있다는 생각에 사회적 기업을 창업했습니다.
보호종료 청년들이 내면의 상처가 깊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물들을 통해서 정서를 먼저 회복하는 것들을 제가 중점적으로 두고 있었고요. 식물을 통해서 상처가 회복되니 네, 우리 친구들이 무엇이라도 할 수 있는 어떤 기회나 가능성들이 생기잖아요. 그걸 통해서 그럼 이것들을 사업화로 만들어 보자라고 해서
이 회사에서는 이름이나 지위를 부르지 않습니다. 님도 붙이지 않는데요. 대신 자신이 좋아하는 꽃 이름을 호칭으로 쓰고 있습니다. 대전의 한 보육원 출신인 직원은 피톤치드를 많이 내뿜는 율마란 이름을 사용합니다.
삶의 목적이나 이런 것들이 어, 없었던 것 같은데 이곳에 오고 나서 이제 저와 같은 과거를 겪은 동생들을 돕, 돕고자 하는 마음이 이제 제 안에 생기고 네, 그런 목적들이 생겨나게 된 것 같아서 네, 참 의미 있고 기쁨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업체가 하는 사업은 건물 벽면을 식물로 장식하는 인테리어 사업, 미세먼지 방지와 공기 정화 등에 도움이 되면서 현재 안양시청 일 층 벽면과 서울시청, 현대중공업 본사 등에도 납품했습니다. 지난 한 해만 십오억 원의 매출을 올렸습니다. 보육원 출신이 부끄러움이 아니라 이 회사에선 스펙이라고 강조하는 브라더스 키퍼는 전국 이백사십 개 보육원의 퇴소 청년을 위해 더 많은 일자리를 창출하는 게 목표입니다.
이런 제품들을 더 고도화시켜서 더 좋은 제품으로 계속 개발해서요. 전국적으로 저희가 내년에는 대리점을 좀 낼 계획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에서 퇴소한 친구를 지역에서 고용할 수 있는 어떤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려고 준비하고 있거든요. 낮다면 뿜어주고, 그리고 이제 습도가 높다면.
엠비씨 뉴스 이호영입니다.
최근 대구에서 급속도로 퍼지고 있는 유흥주점 집단 감염은 영국 변이 바이러스 감염으로 나타났습니다. 전파력과 치명률 모두 훨씬 더 강력한 바이러스인데요.
여기에다 무증상 감염도 크게 늘어서 대구 쪽 유동인구가 많은 경북에서도 전파 위험이 있습니다. 조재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구 유흥주점 관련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스물한 명 더 나왔습니다. 종사자 세 명, 이용자 열 명, N차 감염 여덟 명으로 누적 확진자는 백칠십구 명으로 늘었습니다. 급속도로 확산한 이번 집단 감염은 영국 변이 바이러스로 최종 확인됐습니다. 영국 변이 바이러스는 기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보다 전파력은 칠십 퍼센트, 치명률은 육십 퍼센트 이상 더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대구발 유흥업소 관련된 감염인데 현재까지 저희가 표본을 취해서 그 변이 여부를 확인한 결과 영국형 변이로 이렇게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하루 오십 명 안팎이던 유흥주점 확산세가 다소 꺾였지만 복병은 무증상 감염입니다. 유흥주점 포함 오늘 확진자 스물아홉 명 가운데 삼십팔 퍼센트인 열한 명이 별다른 증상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검사 결과 양성으로 확인됐습니다. 자신도 모르는 사이 바이러스를 옮기는 조용한 전파의 통로가 되고 있는 겁니다.
어, 이용자나 종사자 중에서 아직까지 검사를 받지 않은 분은 무증상 상태일지라도 어, 즉시 검사받고 활동을 자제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슬람 기도원 관련해서도 확진자 두 명이 더 나와 누적 쉰세 명으로 늘었습니다. 동구의 대형마트에서도 직원 두 명이 확진돼 전 직원 진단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어제 대구 지역 보건소와 임시선별검사소 검사 건수는 오천오백여 건으로 유흥업소 집단 감염 발생 이전보다 세 배 이상 많아졌습니다. 대구시는 유흥주점과 단란주점, 노래방 집합 금지에 이어 이십, 삼십 대 젊은 층이 밤에도 많이 이용하는 다중이용시설 영업시간을 추가로 제한했습니다. 식당과 카페, 피씨방, 오락실, 동전 노래 연습장에 오는 삼십 일까지 영 시부터 새벽 여섯 시까지 운영 중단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경북에서는 포항에서 해병대 병사 세 명 등 일곱 명, 김천 세 명, 구미와 경산 각각 한 명 등 확진자 열두 명이 나왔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재한입니다.
성주 사드 기지에 물자 반입이 다시 시작되면서 주민과 충돌이 빚어졌습니다. 사드 기지를 둘러싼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 국방부와 성주군이 상생협의회를 출범시킨 지 하루 만에 벌어진 일인데요.
주민들이 상생협의회를 어용단체로 규정해 앞으로도 난항이 예상됩니다. 도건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사드 반대단체 회원과 주민 삼십여 명이 소성리 사드 기지로 들어가는 도로에 같이 앉았습니다.
우리는 어떤 일이 있어도 이 길을 비킬 수 없습니다. 이 길로 미군이 다니게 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경찰 천여 명이 동원돼 집회장을 에워싼 뒤 세 차례 해산 명령을 하고는 곧이어 주민들을 한 사람 한 사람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주민 두 명이 다쳤습니다.
이어서 차량 삼십여 대가 사드 기지로 들어갑니다. 국방부는 사드 기지에 주둔한 미군과 한국군 병사들에게 생활 물자를 보급하기 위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사드 반대 단체들은 기지 공사를 위한 장비와 인력을 동원한 것이라고 의심하고 있습니다. 국방부와 주한미군은 올해 들어 일곱 차례, 한미 정상회담이 열린 오월 들어서만 네 차례 사드 기지에 공사자재와 물자를 반입했습니다. 그때마다 반대 주민들과 충돌이 빚어졌습니다. 사드 반대 단체와 주민들은 기지 공사를 포함해 모든 배치 절차를 중단하고 사드 철회 여부까지 대화 테이블에 올려야만 갈등 해소가 시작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사드가 정말 우리나라에 필요한지, 어떤 외교적인 문제, 그리고 어떤 국방정책의 문제, 그리고 소성리의 문제를 전반적으로 포함해서 평가해야 되는 거지, 환경영향평가의 결과만 가지고서 음. 사드 배치의 여부를 결정해서는 안 되는 거죠.
국방부와 성주군은 사드 기지를 둘러싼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 민관군 상생협의회를 출범시켰습니다. 오 년 전 박근혜 정권 당시 갑작스레 결정된 일방적인 사드 배치 이후 주민들이 겪은 피해에 대해서 정부의 진정성 있는 사과와 위로가 우선돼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피해 보상 차원의 지원 사업도 속도를 내야 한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앞으로 이제 협의회를 좀 정례화해가지고 지역 갈등 해소라든지 각종 현안 해결에 하여튼 우리 상생협의회가 아, 좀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그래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사드 반대 단체와 주민들은 불참했습니다. 상생협의회가 사드 배치에 정당성을 줄 수밖에 없는 어용단체라고 보기 때문입니다. 협의회가 하는 어떤 결정도 인정할 수 없다고 밝혀 난항이 예상됩니다. 엠비씨 뉴스 도건협입니다.
데스크 간추린 뉴스입니다. 경북과 충남, 충북 세 개 시도지사가 공동으로 중부권 동서횡단철도 전체 구간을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반영해 줄 것을 촉구하는 건의문을 발표했습니다. 지난달 나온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안에는 서산에서 영주를 거쳐 울진까지 총 삼백삼십 킬로미터의 동서횡단철도 구간 중 점촌 영주 노선만 신규 사업에 반영됐습니다. 서해안과 동해안을 가로지르는 중부권 동서횡단철도는 문재인 대통령의 대선 공약이자 백 대 국정과제입니다. 국토부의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은 다음 달 최종적으로 확정 고시됩니다.
경북교육청이 내년까지 도내 모든 학교 교실에 무선 인터넷망을 구축하기로 했습니다. 올해 교육부 특별교부금 구억 원과 자체 예산 삼십일억 원 등 사십억 원으로 특별교실 삼천육백여 곳에 무선 장비를 설치하고 이를 통합 운영할 관리 시스템도 구축할 예정입니다. 경북교육청은 지난해까지 도내 학교 교실 만 육천여 곳에 무선 인터넷 환경을 구축해 원격 수업, 쌍방향 수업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경기도에 이어 경북에서도 다음 달부터 삼백 세대 이상 되는 분양 아파트의 시공 품질을 높이기 위해 공동주택 품질 점검단을 운영합니다. 경상북도는 건축사, 기술사 등 쉰 명으로 품질 점검단을 구성했는데요. 품질 점검단은 입주 예정자를 대신해 시공 상태를 점검하고 미비사항은 시정할 수 있도록 해 하자를 사전에 막는 역할을 합니다. 현행 주택법상으로도 공동주택 입주 예정자가 입주 전에 타일, 도배, 가구 등의 시공 상태를 확인할 수 있도록 하고 있지만 전문성 부족 등으로 한계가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데스크 간추린 뉴스였습니다.
기초생활수급비를 받지 못했다며 공무원을 흉기로 위협하고 폭행한 육십 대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영주시 영주일동 예순여섯 살 A씨는 어제 오전 아홉 시 오십 분쯤 동네 행정복지센터 민원실에 사십 센티미터와 이십오 센티미터 길이의 흉기 두 개를 들고 찾아가 직원들을 위협했고 이를 말리는 과정에서 공무원 한 명이 다쳤습니다. 영주경찰서는 A씨에 대해 특수공무집행방해 치상 혐의로 구속영장을 신청할 예정입니다. 안동시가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재활용품 사용량이 급증함에 따라 다음 달부터 자원관리 도우미를 채용합니다. 안동시는 자원관리 도우미 오십 명을 채용해 주택가와 관공서, 숙박업소 등을 방문해 주민들에게 올바른 배출 방법을 홍보하고 선별 작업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정부는 지난해 십이월부터 라벨을 제거한 페트병 별도 분리 배출을 시행한 데 이어 내년까지 플라스틱을 네 종 이상으로 세분화해 분리 배출을 하도록 할 계획입니다. 오늘 열린 안동MBC 오월 시청자위원회에서 시청자위원들은 봉화군수의 청소용역업체 뇌물수수와 관련한 지속적인 감시 보도, 또 청송군의 돈사 불허가에 따른 소송 승소 보도 등은 시사하는 바가 컸다고 평가했습니다. 경북의 낮은 백신 접종률과 관련해 백신에 대한 불안감이 적지 않다며 가짜뉴스는 바로잡고 정확한 정보를 전달해 줄 것을 주문했습니다. 경북 북부 지역은 맑은 가운데 내일까지 강한 바람이 불겠습니다. 강풍주의보가 발효 중인 경북 북동산지와 상주 문경, 예천 영주에는 평균 초속 구에서 십사 미터의 강한 바람이 불겠고 최대 순간 풍속은 이십 미터로 예상됩니다.